탁치는 야옹이에요. 이제 여러분이 이제 그렇게 이제 기출 문제는 무엇이 있냐 해서 뭔가 이제 정말 핵심이 되는 것들만 이제 모아서 제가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황염의 원인 같은 경우는 1차 공기가 부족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버너의 노즐 구멍은 과대로 인하여 과대할 경우에 이제 하는데, 이게 노즐 구멍이 이게 나중에 공부하다 하면 아실 건데, 노즐 구멍이 넓으면 도시가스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LPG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기 부족 현상이라는 거 계속 나오는데, 공기 부족 현상으로 나왔을 때 나오는 게 있어요. 리프팅, 역화, 그리고 황염이라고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이것만 따로 영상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영상 그 가스 안전시설 관리자 공사 들어가면은 이거 따로 이제 공부할 수 있게 이렇게 영상을 그러니까 친절하게 설명이 돼 있어서 이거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예, 황염의 원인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있는데, 이제 그리고 이게 이 세 가지가 되게 크니까 이 문제에서 무조건 한 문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실내 환기량에 부족해서 공기가 부족하고 습도도 증가하고, 그리고 물체가 닿는 경우, 그리고 분출 속도가 더 빠른 경우다. 리프팅의 원인은 이거 아까 리프팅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보면 좀 바로 봤을 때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영상과 같이 봤을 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분출 속도가 상승된다는 거는 이제 버너 내 압력이 높을 때나 이제 가스량이 많은 상태에서 이제 댐퍼를 과대하게 열어서 전체적인 혼양 가스량이 증가할 경우, 그리고 그 배기 불량으로 2차 공기가 급격하게 감소할 경우, 그리고 버너가 낡고 용공이 막혀서 용공의 유효 단면적이 작게 되어 버너의 내압을 높게 되어 혼합가스가 분출 속도보다 이제 빠르게 될 경우 분출 속도가 상승한다. 역화의 원인 같은 경우에는 연소 속도가 더 많다. 역화의 원인, 이것도 역화의 원인 같은 경우에도 아까 이거는 반대로 연소 속도가 더 빠른 걸로, 가스 압력이 너무 낮거나 노즐 콕이 막혀서 가스량이 극히 적게 될 경우, 가스량이 적은 상태에서 1차 댐퍼가 과다하게 열려서 가스 연소 속도가 빠르게 되는 경우, 버너 부분이 고온이 되어 이것을 통과하는 가스 온도가 높아져 연소 속도가 빠르게 될 경우, 버너가 낡고 부식에 의해 용공이 커질 경우. 보일러 종류를 알아볼 건데 반밀폐형 강제 배기식이 있고 밀폐형이 있고 급배기식이 있고 대기 개방식이 있고 이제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막 섞어서 나올 건데 이거를 정확하게 외우셔야 돼요. 반밀폐형은 이제 보일러실이 단독으로 있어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급배기식은 이제 외부 공기에서 흡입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그리고 대기 개방식 같은 경우에는 하향 배관에서만 사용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기 차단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향 또는 상향에 둘 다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콘덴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는 좀 하향으로 설치해요. 이거는 약간 한 10도에서 조금 밑으로 가는 거라고 좀 그렇게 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압기를 알게 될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실습을 하실 때 구경하셔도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조금 외우시는 게 조금 편하실 것 같아요. 필터 조정기, 파이트 조정기, 안전밸브, 이상경보, 통보장치, 압력기록장치, 긴급차단장치, 차압계가 있는데 차압계와 긴급차단장치, 이상통보장치, 압력기록장치 요 정도는 이제 쉽게 나올 수 있는 애들이라서 나오고, 필터는 몇 년 안에 가려야 됩니다.
이런 거 나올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보시면 되고, 이게 3년이었다가 한번 받고 나면 4년으로 된다는 거 조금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아까 앞에 말했던 거 이제 좀 말해 볼 건데, 이제 가스 취급 분류 상태가 아닌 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나오고, 그리고 아까 절대 압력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구하는 공식 나올 수도 있고 단위도 환산해서 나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이런 식으로 늦게 폭발하는 거 가스는 뭐냐, 하한가가 가장 높은 건 뭐냐, 이런 식으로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그 연쇄 현상 아까 이런 식으로도 나오고, 재해설비랑 보호설비랑 뭐가 다른지 해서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네, 이음매 없는 용기 없는 저 용기는 뭐냐, 이제 접합 용기에 대해서 뭐냐, 이런 식으로도 나오고, 아까 탄소 관광 설명을 할 때 이 영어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오고, 이거는 어느 정도냐, 이제 어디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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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는 거 뭐냐, 그리고 S자 아까 말했죠? 글로우 밸브라고. 그리고 이제 소형 탱크 같은 경우에는 85가 넘지 말아야 된다는 거 기본적으로 하시면 되고, 희생양금법에 사용되지 않는 알루미늄 금속, 저전이 금속 사용, 이제 마그네슘이랑 알루미늄, 아연, 그리고 칼슘이 있다는 거 뭐 이쪽에서 아까 앞에 했던 거 보고 이제 충분히 공부해 보시고 적으시면 되고, 이제 그리고 고압가스에 대한 설명 같은 거 그거 앞쪽으로 했던 거 이제 그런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특정 고압가스는 무엇이 있나 이런 것도 하면 될 것 같고, 안전관리자가 할 수 있는 거 자격 같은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거까지는 이게 그렇게 중요하게 안 봤던 것 같네요. 아까 이거는 배음 부분 이거 미절연, 절연, 그리고 이거 전체적으로 한번 보라고 했었고, 그리고 이제 이 계량기 기준면부터 1.6, 2.0 같은 경우는 약간 기본이라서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보호상자 설치는 바닥부터 2m 이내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긴급 차단 밸브, 2차 측 출구 압력이 설정 압력보다 높아졌을 때 차단하는 밸브다 는 거 알면 될 것 같고, 아까 리프팅이 뭐냐 진짜 봐라 했던 거 이렇게 해서 이제 분출 속도가 높을 때 이런 거 아까 앞전에 바로 얘기했죠. 이렇게 할 수 있다. 이걸 1, 2, 3, 4, 5번으로 이렇게 나와서 물을 수 있죠. 이렇게 할 수 있고, 대기 개방식 보일러는 하향 배관만 사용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고압가스 분류 저장, 그리고 절대압력, 해녀수심, 양립성의 틀린 거, 아까 양립성 중요하다 했죠. 그리고 소형 탱크의 설명 중 틀린 것, 아까 틀린 거 되게 많이 나온다 했죠. 틀린 건 R, 아까 Q, R, E, Q, R도 있었고 P도 있었죠. 이런 거 알아두시면 이거의 각각의 의미. 그리고 이제 배관용 탄소 강관이 맞는 거 아까 영어로 나오긴 했는데 이거는 이제 좀 복골복인 것 같아요. 이제 S 이거는 저도 나왔었고, 이제 기차의 설치, 기아 설치의 장단점, 뭐 틀린 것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는 이제 겨울철에나 한랭지에도 사용하고 면적을 감소시킬 수도 있고 연속 기능, 그리고 균일한 발열량, 그리고 초기 설비가 조금 소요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검지부에 대한 설명 같은 거 하는데 이거는 이제 실습 가서 조금 하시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콘덴싱 같은 경우도 아까 그 ER로 상향 설치라고 했는데 이거 하향 설치예요. 이게 그러니까 틀렸단 말이죠. 그리고 정압기에 대한 뭐 위치가 어디냐, 아까 앞에 봤던 이 그림 보면서 이제 어디가 뭐가 있는지 그거 좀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일주일에 한 번 회전하는 압력기로 장치라는 거. 그리고 1차 공기 시 사용하지 않는 거 직화 버너. 이거 중요합니다. 다 이거 진짜 다 중요한 거라서. 온수 사용이 많은 식당이나 공장은 저탕식을 사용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1번 가정용 이제 순간 보일러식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일단 넘겨서 이거까지 이제 마무리를 해볼라 했더니 좀 더 많네요. 뒤에 가서 더 같이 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